Will you go with me to the shrine? I dunno.
자, 부가 퀘스트를 해볼까?
So, we off to milk some milkmaids.
유정 느긋하게.
So you bet your arse, not just...
비켜요!
I'll tell you.
이런 농부들과의 커뮤니케이션 이런 거 못하나?
Tell you where the loot's at. <laughs> Your mate split the loot between them long ago.
다들
At least that's what I would have done.
아름다우신데.
And you, shut it now.
맞아. 레벨업 했지? 이! 능력 보자. 최선의 방어는 공격. 무거운 대포. 전투해 보일길. 필요 없어 이거. 어, 이십 분 동안 체력 재생? 나쁘진 않은데. 중갑옷, 일반 경갑옷. 개인적으로 경갑옷을 좋아해요. 분노 조절. 이게 뭔 소리야? 근데 나 검술 좀 많이 올려둬야 될 것 같고. 악공 피해? 아, 이거 애매한데? 능력적으로 해야 되나? 내 지금 옷 좀 보자. 이것도 경갑옷이지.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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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보통 경 세트가 괜찮은 것 같거든요? 나중에 중으로 갈라나? 이건 지금 하면은 일반 갑옷 정도는 입고 싶은데 뭐 하지 말고. 고민되네. 이거 어차피 해도 검 기름 안 바르니까 여금술은 거의 안 쓸 거거든요? 갑옷 융해 올려. 체력 능력 쪽은 야, 표식 하나 더 올려. 이렇게 이렇게 가고 딴 거 할 건 없고. 망령, 망령 말고 크론들. 어우 쉣. 기름이랑 후엔? 아, 다 이상해. 다 그냥 완전히 착한 애들이 아니야.
Wild Hunt take them all.
됐어. 안녕.
Help me.
Need some more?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소리 할 건 없네. 됐어?
So long.
트리스의 집이 아니라 부가 퀘스트 중에서 이거 아니고 일단 리어던 가문의 몰락부터 합시다. 저 어떻게 있는 괴물? 또 쎄한데? 뭐죠?
Oi, lads, fancy an outing to find that she-beast?
That is the
돌로레스가 어딨는데? 아, 런던벨. 리어던 가문의 몰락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 쥐들 모시기? 이거 하고, 그 다음에
He needs tribute for 'em, he does.
레벨 칠짜리 하고, 그렇게 가면 되겠다.
Quite the work my man's got, eh? Not half bad. Brought home a bucket of peelings yesterday.
이렇게 퀘스트를 해야 레벨이 좀 올라서.
Got their asses whipped like a Novigrad whore.
런던벨! 뭐야? 내가 왔다.
We won't be as cocky once the Baron's
오랜만이야.
Went to the forest for brushwood yesterday.
돌로레스! 이, 얘기, 얘기 좀 합시다.
What was that about?
What's become of me in me elder years?
혼자 약간 다르게 생기셨네.
Refused a roof over me head by a common churl. I was born a noble's daughter. My brother and I, we managed the manor for years.
귀족의 딸로 태어났는데 왜 어떻게 관리를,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What happened to him?
A caller came one day, a drifter, a hunter. It wasn't long before we fell in love and wed.
뭐야, 사냥꾼 사랑 얘기 레벨 칠 퀘스트 아니냐?
We prepared to leave the manor. My brother, he took offence, refused to bid me farewell.
비슷비슷한가 봐 다들.
Years on I returned, but found no sign of him. Folk claimed monsters had infested our home, come to nest there.
괴물들이 집에다 둥지를 지었어? 뭔 괴물들인데.
I could take care of those monsters for you.
Hmm, you're a witcher. Don't fret. It's all the same to me, provided you're honest.
머리카락만 봐도 유치한 거 알겠다.
The house is east of here. Take this key.
오케이.
What'll that leave you with?
A roof over my... But I know you witchers don't work for free.
이걸 잡을 수 있을라나? 그건 약간 의문인데.
You look awful.
What?
팔고 있는 물건이 어떻게 되나?
Got anything?
가지고 있는 게 없네. 우리 이거 뭐야? 어, 돈이 남아돌지 않아서 다잉.
Huh. Farewell.
약간 무시하는 느낌이었는데?
야, 사냥용 부츠가 훨씬 낫네. 희수도 있고 말이야. 됐어? 일단 세이브 합시다. 리어던 가문 저택이 어딨니? 어, 상당히 멀리. 나오는 위쪽에 있어? 아, 여기 이상한 거기구나. 말 타고 가자. 가는 길에 말 하나 더 찾고 가봅시다.
Come on, Roach.
Down sits in the old oak tree, brewing cider with devilish glee.
생각보다 멀리 있네. 금방 가겠지 뭐. 여기서 꺾으라고? 처음부터 약간 직선으로 안내 좀 해주지. 내가 강해지고 있다는 느낌이 안 들어. <laughs> 이 게임은. 나 진짜 강한 거 맞아? 특히 레벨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네. 좀 빨리 가자. 어디로 가라는 거야? 여기다. 갔다 올게. 저택이 일반 집, 일반 집인데?
Must be the manor the old woman mentioned.
세이브.
악령? 뭐 악령? 아, 왜, 왜? 어, 야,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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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하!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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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야, 야. 위험해! 어우. 아야, 아야, 아야. 아, 놀다, 놀다 조지겠다. 어우, 쉣! 엔딩! 빅 엔딩. 깨끔스. 뭐야? 여기에 상자 있다 하지 않았나? 어디 있다 했지? 어디 안쪽에 상자가 있어요. 거기에 보수 있다 했는데. 여긴가? 아닌 듯. 아, 낚인 건가? 설마. 여기가 메인 집? 아니, 스벌. 여기, 아, 야, 어디? 돌로레스랑 같이 오면은 받을 수 있을라나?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 나 아까 보수가 어디 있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아씨. 왜 들어갈 수도 없네.
뭐 상자가 있다 했는데, 아, 모르겠어. 그냥 돌아간다잉. 이게 근처에 그거 없나? 표지판? 나무모렌에서 가자. 모르겠어. 말아서 주겠지. 그렇게 빡세지는 않았는데? 어, 물론 조질 뻔했지만. 원래 각자 약점이 있고 효과적인 게 있는데 그냥 대충 깡딜로 잡고 있어요. 귀찮아서. 야, 뭐야, 끝나? 여기 있니?
You've returned.
안전해.
It's safe now.
I thank and
No.
perhaps so many years have passed.
I'll do that. Time I was on my way.
God's guide. Good day.
켈리 이거 딱 봐도 나와있는 게 너 지금 가면 조져 이 표시 나와있죠? 음식 좀 사자.
Some malady's trying to grip.
Wouldn't.
음식 내놔! 아, 필요 없어 이거. 양다리 고기. 어, 개비싼데? 어이, 어이, 보사. 예. 아끼지 않아 난.
Farewell.
아꼈다가 조지거든요. Yes! 완벽 그 자체. 세이브하고, 어, 세이브하고, 그 다음은 그 다음 퀘스트 끝나면은 뭐야, 어, 그 다음 퀘스트 끝나면은 레벨업 하겠는데? 이들의 차.
망년의 사랑보다 쥐들의 탑이 낫겠지. 파이크 섬은 어디야? 섬으로 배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급 귀찮아졌는데? 가자! 어... 그러면 여기로 가야 되는데 개멀리 있네.
And this be the witchman, freak of nature.
Who will protect us poor from the cutthroats?
More interesting things from
Hey, ya!
Oh, I ask.
가보자구. 개멀리 있네.
Sent my young'uns to pick mushrooms yesterday.
Come on now.
여기도 그냥 이 보트 타도 되는 거 아니야?
You know how it is. I've too many mouths to feed.
What kind of mother are you?
More food for the rest of them.
저 보트는 아닌가 봐. 간다잉. 쥐들의 탑. 귀찮지는 않겠지? 적당한 퀘스트였으면 좋겠네. 다음에 플레이할 때쯤에는 딱 이제 크론데 잡을 정도 수준은 되겠지?
Come on, Roach.
아닌가? 해주세요. 아, 개모네. 갑자기 비오죠? 오튼.
Go, go.
뭐야? 왜 다 모여 계세요? 무슨 일이시죠?
Aye?
아, 왜 여기 모여있어?
Got coin?
I might.
물건 좀 보여줘.
Wouldn't
에? 물건이 없는데? 아, 진짜 아무것도 없네?
Farewell.
이게 보트가 있습니까? 어, 여기, 여기, 뭐, 뭐 있다. 요거! 최종된 명사들. 별론데? I wage 살인 사건에 왜 이렇게 외몬.
Aye, floods all we need.
어쩌라는 거야? 대장장의 C!
Yeah?
Need some.
상점. 와우! 뭐야, 딱 여기가 로그, 요그룹의 팔이네? 자, 스킬렉 해장검. 이거랑 치명타 피해 추가. 돈이 부족하다. 팔아. 아니, 돈이 별로 안 되네? 필요 없는 거 다 팔아. 자, 됐고. 나머지는 필요 없어. 내가 판 거지? 수리공구. 아, 이거 팔 거 없나? 게 없네. 큰 돈이 아니잖아. 아, 나 됐어. 이만.
So long.
자, 바꿔 껴볼까? 최후 통첩. 뛸리게. 야, 최후 통첩이 낫다! 유물이라. 아닌가? 뭐가 덕지덕지, 덕지덕지 달려있긴 한데. 오십구, 칠십삼, 칠십삼, 팔십구. 애매하다. 유사시에 딜 안 나오면 그때 끼면 되지 뭐. 됐어, 이 정도면. 네, 해봅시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위쳐 쓰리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To be continued!